지금 당장 선생님을 바꾸세요. 자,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휴지라는 개념에 대한 이야기예요. 화장실도 아니고 웬 휴지 타령이냐고요? 자, 지금부터 말씀드린 이 휴지 개념을 모르신다면요, 여러분들은 지금껏 반쪽짜리 연기를 하고 계셨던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기를 배우고 계신데 선생님한테 휴지 개념을 배우지 못했다, 지금 당장 선생님을 바꾸세요. 그 정도로 정말 중요한 얘기니까요, 지금부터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휴지 무슨 뜻일까요? 휴라는 한자어가 있으니까 잠깐 쉰다, 뭐 이런 뜻일 거라는 거 직감하실 거예요. 맞아요. 잠깐 쉰다, 뭐 그런 뜻입니다. 실제로 휴지의 영어식 표기는요, 포즈예요. 포즈. 근데 우리가 연기를 배울 때 이 포즈에 대해서는 많이 배우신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그 포즈랑은 좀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다음의 문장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장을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대부분 그 소금 좀 주세요, 이렇게 읽었을 겁니다. 맞죠? 아니면 혹시 그 소금 좀 주세요, 그 소금 좀 주세요, 이렇게 읽은 분이 계실까요? 아마 그렇게 읽은 분은 없을 거예요. 우리가 보통 식당에서 그 소금 좀 주세요 라고 하는 건 어떤 상황일까요? 식당에 소금, 설탕, 간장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그 소금 좀 주세요 라는 말은 다른 거 말고 소금을 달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그 소금 좀 주세요, 그 소금 좀 주세요 이렇게 말했다면 어떤 상황일까요? 맞아요. 여러 가지 종류의 소금들이 쫙 있는데 아, 나는 그 소금이 제일 맛있더라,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럼 다음 문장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이거는 아마 뭐 먹을까? 이렇게 읽으셨겠죠? 그렇다면 뭐 먹을까? 이렇게 읽었을 때랑 뭐 먹을까? 이렇게 읽었을 때 의미가 같나요? 아마 전혀 다른 쓰임이라고 생각이 되실 겁니다. 뭐 먹을까? 이거랑 뭐 먹을까? 하지만 텍스트는 똑같죠? 자, 앞서 말한 그 소금이랑 그 소금, 이것도 역시나 다른 상황이에요. 그하고 잠깐 쉬고 소금, 이렇게 말하는 거, 이게 바로 소금 앞에 휴지를 뒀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거예요. 역시 뭐 먹을까? 이렇게 읽었다면 무엇을 먹을지 물어본 거였겠죠. 근데 뭐 먹을까? 이렇게 먹을까 앞에 휴지를 뒀다면 뭘 먹을지에 방점을 둔 게 아니라 먹을지 말지가 더 중요해지는 문장이 돼버립니다. 근데 문제는 이걸 어떻게 읽든지 간에 텍스트는 두 개 다 똑같다는 거예요. 결국 맥락을 보고 휴지를 둬야 될지 말지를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제 대충 휴지 개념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나요? 사실 이 휴지 개념은요, 어떤 대사를 만나든지 간에 무조건 만나게 되는 문제예요. 휴지를 둔다는 건 어떤 어절에 강세를 둔다는 개념인데 문법적으로 혹은 심리적으로 내가 어떤 말을 하고자 하는지 의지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내가 하는 말의 전달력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 휴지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분은 대사의 전달력이 확연하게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이 휴지 개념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학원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왜 안 알려줄까요? 이거를 알려주는 학교가 별로 없기 때문이에요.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배운 적이 없으니 학생한테 가르칠 수도 없겠죠. 저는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저도 학교에서 이걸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근데 학생들을 정말 오랫동안 가르치다 보니까 이 휴지 문제가 정말 학생들의 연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걸 제가 경험으로 깨닫게 된 겁니다. 자, 지금부터라도 휴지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시고요. 지금 현재 연기를 가르쳐주고 있는 연기 선생님이 계시다면 휴지가 뭔지 정확하게 이해시켜달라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 연기에 날개가 달릴 거예요. 이번 주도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감사합니다.